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X5 M 컴패티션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솔직히 보기가 쉽지 않은 차량입니다. 저도 출고는 많이 못 해본 차량인데요. 겉은 일반 x5 같기는 하지만 잘 보면 또 일반 엑스파이브랑은 완전히 다른 차량. 에스유브이계의 슈퍼카. 비교를 하자면 어, 슈퍼카 브랜드랑 좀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성능을 가진 BMW X5 M 컴패티션 모델이고요. 가격도 어마어마하고 성능도 어마어마한 그런 real M 차량 한번 둘러볼게요. 생긴 디자인이 어, 엑스파이브랑은 또 다른 점들이 좀 있습니다. 일단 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일반 엑스파이브랑 비슷한데요. 그릴이랑 범퍼 모양이 일반 엑스파이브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릴에도 엑스파이브 엠이라고 딱 붙어 있고요. 범퍼 이런 부분도 아예 다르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다르고 안에 들어가 있는 브레이크도 M 전용 M compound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이 차가 고성능 차량임을 알 수 있어요. 사이드 쪽에 이런 포인트들도 역시 다르고 사이드 미러도 일반 차량은 다릅니다. 역시 M, 비엠더블유의 그런 파워를 볼 수 있는 차량이네요. 이것만 봐도 레이싱용 차량이라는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x5 차량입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된 엑스파이브여서요. 테일 램프도 그렇고 다 최신 버전으로 장착되어 있지만 이 숨길 수 없는 팔 기통 파워를 느낄 수 있는 x5m 컴패티션 모델 한번 같이 둘러볼게요. 배기 자체도 이런 배기는 일반 차에서는 또 볼 수가 없죠. M 전용 배기가 들어가 있고, 그렇지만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 트렁크는 또 일반 차량이랑 동일합니다. 널찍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정말 다목적의 슈퍼 에스유브이 엑스파이브 엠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진짜 매니악한 차량이므로 꼭 구매하시는 분은 찾아주시는 그런 차량이에요. 성능은 성능, 효율성은 효율성.
스포츠카를 타고 싶지만 에스유브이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그런 차량이고요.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연비는 복합연비 육 점 구 킬로미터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네, 이런 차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슈퍼카급이니까 연비를 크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는데요. 그래도 이 성능의 이 덩치 생각하면 연비가 준수한 편입니다. 이런 데에서 또 비엠더블유의 기술력을 느낄 수 있고요. 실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여드리는데 일반 엑스 파이브랑은 또 다릅니다. 시트부터 일단은 다르고요. 그리고 일반 엑스 파이브에는 들어가지 않는 시트 색상, 그리고 요거는 M 안전벨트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네요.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일반 엑스 파이브보다는 조금 예, 좁아지는 경향이 있기는 한데 앞에 시트가 워낙 두꺼운 스포츠 시트가 들어가서 그렇습니다. 시트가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대신에 헤드룸은 일반 차랑 동일합니다. 아주 널찍하네요. 이런 공간 다 쓰실 수 있고요. 이런 편의 장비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고속 충전이 지원되는 유에스비 C 타입 차저와 어댑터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에서 에어컨 온도랑 열선 조절할 수 있는 four zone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밑에도 시거잭과 유에스비 C 타입 고속 충전 차저가 들어가 있어요. 컵홀더도 있고요. Armrest도 있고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있으므로 일반 엑스 파이브랑 동일하게 편의 장비는 다 갖추고 있습니다. 참 매력적인 차량이고요. 시트 지금 틈틈이 보여지는데 일반 엑스 파이브랑 다르게 슈퍼카처럼 시트가 되어 있고요. 바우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 최고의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sunblind도 들어가 있고요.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슈퍼카 x5m 모델입니다. 천장 보시면 스카이 라운지 선루프도 들어가 있어서 정말 이 차량은 모든 거를 다 집어넣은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점점이 되어 있는 곳이 밤에는 조명이 들어와서 롤스로이스처럼 느끼게 해주는 그런 은하수 조명이 되어줍니다.
Soft closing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 차를 보게 되면 어, 넣을 수 있는 거를 다 집어넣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여지고요. 에스유브이의 효율성과 지금 시트 보시면 영락없는 스포츠카, 영락없는 슈퍼카 같은 느낌이죠. 슈퍼카의 그런 포인트들, 성능들까지, 그리고 고급차의 옵션까지 다 집어넣은 x5 M 컴패티션, x5m의 최상위 등급답게 풀옵션답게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고요. BMW가 우리나라를 얼마나 생각하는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저희는 M 모델들이 거의 대부분 컴패티션 최상위 등급으로 들어와서 옵션 고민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한 모델 구매하셔가지고 풀옵션으로 타시면 되는 그런 세팅으로 준비해 드리고 있습니다. 바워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답게 조명까지 스피커에 들어오는 거 볼 수 있고, real carbon 인테리어 trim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M 모델이어서 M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요즘은 toggle식인데 M은 M답게 기어봉이 있네요. 이런 부분들 다 카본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요. 인터페이스도 M 전용 인터페이스 들어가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작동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이런 부분들 real carbon 인테리어 trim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Paddle shift조차 카본으로 되어 있네요. 이런 포인트들 때문에 BMW를 많이 구매하시죠. 역시 이 차의 핵심은 심장입니다. 엔진룸 한번 보고 영상 마무리를 해볼게요. 팔 기통 M 파워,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그런 엔진룸입니다. 고성능답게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디자인 커버, 그리고 strut bar 자체가 아예 그냥 엔진룸 가로질러서 강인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고급차답게 방음 패드까지 잘 들어가 있네요. 이런 점을 보면 BMW가 얼마나 스포츠성에 신경을 쓰는지 같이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BMW 엑스 파이브 엠은 많이 팔리는 차종은 아닙니다. 그래서 구매하려면 대기도 좀 필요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